예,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 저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여당 간사이자 현재 이재명 선대위 정책본부의 수석 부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우리 당의 보건의료 공약 중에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공공의료 확충, 이재명이 확실히 합니다. 이런 주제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는 잘 아시다시피 성남에서 활동하다가 지역의 공공의료원 설립운동에 참여한 것이 현실 정치에 뛰어들게 된 계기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 전과자가 되기도 했죠. 상대 측에서는 마치 무슨 파렴치범으로 몰아서 전과 사범 운운하는데 이런 시민들을 위한 공익활동을 한 것을 전과라고 공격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터무니없는 것이죠. 그래서 당시에 이 시민들의 서명을 받아서 성남시 의료원을 건립하는 조례안을 냈는데 당시에 의회 다수를 점했던 당시 새누리당 시의원들이 반대해서 뜻을 이루지 못했는데요. 그 후에 내가 시장이 직접 돼서 반드시 만들겠다고 하는 다짐을 하고 시장이 되고 난 다음에 성남시 의료원을 건립합니다. 또한 경기도지사 시절에 여러 곳에 도립의료원을 신축하고 이 의료원의 시설 현대화 등을 위해서 아주 적극적인 투자를 실시합니다. 왜 공공의료가 중요한가, 이 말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공공병원의 병상수는 구 점 칠 퍼센트, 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오이시디 평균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특히 일본과 미국처럼 상대적으로 공공의료 비중이 낮은 나라들도 이십 퍼센트대인데 비해서 우리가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는 건 얼마나 공공의료가 취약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지역 간의 의료 이용의 불균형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가 됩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좋은 병원, 좋은 의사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경북처럼 농촌이 많은 지역의 경우에는 의사 수 자체가 절대적으로 적습니다.
또한 아예 응급의료기관 자체가 없는 시군구가 서른두 개나 됩니다. 그러니까 시골이나 농촌에 살았을 경우에 긴급한 상황이 생겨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해서 사망하는 확률이 도시보다도 훨씬 많다는 것이죠. 또한 그뿐만이 아닙니다. 소위 빅파이브라고 하는 소위 서울대병원, 삼성병원, 아산병원 등 이런 병원을 이용하는 환자의 비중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역의 경우에는 응급이나 또 심뇌혈관, 또 분만 등의 이런 필수 의료를 지역 자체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역의 의료 이용률 자체가 자꾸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서울의 경우에 서울에 살면서 서울에 있는 병원을 이용하는 비율이 팔십삼 퍼센트라면 충남의 경우에는 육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이죠. 결국은 대도시로 가서 병원 이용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이런 불균형 문제가 아주 심각한 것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 자, 응급 상황에서 사망하는 비율이 강원도 영월은 두 명이 넘지만 서울의 동남권은 한 명이 되질 않습니다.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또 뇌혈관 질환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러다 보니 아예 경북의 영양에 사는 분들의 기대 수명과 수도권인 과천에 사는 사람들의 기대 수명이 크게 차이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고 심지어 수명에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코로나 위기를 겪으면서 이 성공적으로 이 위기를 넘을 수 있었던 것은 지역 의료원 등 또 적십자 병원 등의 공공병원의 역할이 컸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체 공공병원의 병상수는 십 퍼센트가 안 되지만 실제로 이 환자를, 코로나 환자를 진료한 비율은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즉 십 퍼센트가 안 되는 병상으로 팔십 퍼센트 넘는 환자를 치료했다는 것이죠. 그런 이런 병원들이 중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대학병원 같은 큰 병원에 중환자 치료를 의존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더 심각한 것은 지방의료원의 경우에 의사나 간호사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또 이직도 많이 합니다. 많은 의사나 간호사들이 더 큰 대도시에 좋은 급여와 처우가 있는 곳으로 가다 보니 농촌 지역, 시골 지역, 지방의 경우에는 병원은 있지만 병원에 이용하려고 했을 경우에 해당 의사나 간호사가 없어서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는 이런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초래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공공병원에 대한 투자가 그동안에 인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설은 낙후하고 인력은 부족하게 되고 이런 병원을 당연히 환자들은 기피하게 되고 환자가 줄니까 적자가 늘어나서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지방의료원은 돈 먹는 하마다, 적자 덩어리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방의료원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데에 대해서 제대로 시설과 인력에 대한 지원을 안 해주기 때문에 이런 악순환이 생긴 것이죠. 그러다 보니 지방의료원 중에서 소위 필수 과목, 내외 산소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를 개설하지 못한 곳이 열한 군데나 되고 아예 인턴이나 레지던트 같은 수련을 할 수 있는 병원은 불과 일곱 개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나라 전체의 의료 현실을 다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엠알아이나 씨티의 씨티 등의 의료 장비 보유율은 세계에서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그 이용률도 최고 수준입니다. 병상은 오이시디 평균보다도 이 점 팔 배 많습니다. 실제로 병상이 남아돌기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의사는 오이시디 평균보다도 부족합니다. 간호사는 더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장비도 최신식이고 많이 이용하고 병상도 여유가 있는데 실제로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의사와 간호사의 숫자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이런 우리의 의료 현실을 반영해서 이번에 작년 말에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공공의료 확충 공약을 직접 발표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십시오. 의료 불평등을 해소하자. 모든 국민들이 대통령 주치의처럼 나도 주치의를 갖는 제도를 도입하는 공공의료 강화 공약을 발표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들의 구호는 그렇습니다. 만약에 아프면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차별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보장하자는 것입니다. 네 가지를 크게 저희가 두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공병원을 지역 곳곳에 많이 만들자는 것입니다. 또 지역 공공 필수 의료 인력을 양성하자. 또 지역의 의료기관 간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국민 주치의 제도를 도입하자는 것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의료 격차를 해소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역에 우수한 공공병원을 새로 짓거나 증축하겠습니다.
또 중증 전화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이 부족한 지역은 국립대 병원을 신축하거나 또는 증축하겠습니다. 민간 병원을 상급 종합병원으로 지정해서 또 의료 역량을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공공병원과 국립대 병원을 강화하되 그걸 할 수 없는 지역은 민간 병원을 상급 종합병원으로 지정하겠다는 뜻입니다. 또 보건소의 역량을 좀 확충해서 노인이나 장애인들에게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왜 아픈 환자가 불편한 몸을 이끌고 병원에 찾아가야 되냐? 의사나 간호사가 집에 와서 보살펴주면 안 되는 것이냐? 이게 우리 새로운 민주 사기 정부, 이재명 정부가 꼭 실현하려고 하는 그런 목표입니다. 두 번째, 자, 좋은 병원이 있으면 뭐합니까? 좋은 의료 인력이 있어야 되겠죠. 특히 공공필수 의료 분야는 지금까지 의대를 통해서 양성을 했습니다만 이분들이 나오고 난 다음에 돈이 되는 쪽으로 자꾸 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 의사 십삼만 명 중에 성형외과 쪽에서 일하는 분이 삼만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막상 수술이 필요한 분야에는 의사를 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공공과 필수 의료 분야, 의료 분야 인력 양성하기 위해서 국가가 직접 나서서 국립 보건의료전문대학을 설립하겠다는 것입니다. 또 아예 의대가 없는 지역, 전남입니다. 이런 지역에는 의대를 신설하겠다라는 것이고요. 내외 산소와 같은 필수 분야에는 국가 책임을 더욱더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즉 양성에 더 책임있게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예, 또 지역에 부족한 이 의사를 확보하기 위해서 의대나 간호대를 졸업하고 일정 기간 동안에 지역에서 의무적으로 근무하는 지역의사제, 지역간호사제를 도입하려고 합니다. 이들에게는 처음에 입학할 당시부터 장학금을 지급하면서 양질의 교육을 이수토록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도 그 배치에 대해서까지도 국가가 나서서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수한 간호 인력을 확보하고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법, 예를 들어서 간호법을 제정해서 그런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토론을 개최했는데요. 지방의료원이 있지만 자체적으로 우수한 의사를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립대 병원이 별도의 의사를 채용해서 이분들이 지방의료원과 본원을 순환하면서 근무할 수 있는 공공임상교수 제도를 빨리 도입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지방의료원이 좋은 시설을 갖추고 우수한 의사를 확보하게 된다면, 즉 서울대 병원이 지방의료, 서울대 병원의 교수가 지방의료원의 의사로 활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굉장히 신뢰가 높아지고 굳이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로 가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지역의 거점 국립대 병원을 중심으로 여러 다양한 지방의료원, 민간병원들과 협력체계를 구축해서 좋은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공공의료를 수행하는 민간병원에 대해서는 재정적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과거에 비해서 새로운 이재명 정부가 반드시 실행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공공병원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민간병원이 공공적 역할을 수행한다면 공공과 민간의 파트너십을 잘 활용해서 의료 불평등 해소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우리의 신무기이자 비밀병기입니다. 자, 그, 흔히 보면 대통령 주치의가 있다고 하는 이거 굉장히 부럽게 하면 부럽습니다. 어, 나도 좀 주치의가 있으면 안 될까? 근데 이제 뭐 저 어림도 없습니다. 저도 주치의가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국민들에게 내가 아플 때 그냥 어디로 갈까 고민합니다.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병원 저 병원 찾아다닙니다. 그러면 자, 의료비는 많이 지출하게 되고 중요하게는 치료 시기를 놓칠 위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내 집 가까운 내가 잘 알고 있는 의사가 있다면 내가 어, 이런 부분이 있는데 내가 어느 병원을 가는 게 좋습니까? 아, 이거는 어느 병원이 이거 잘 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자상한 주치의가 있다고 하면 얼마나 마음이 편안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전 국민들의, 모든 국민들이 이와 같은 주치의를 갖도록 하겠다는 게 우리 목표고요. 우선 노인, 장애인, 아동부터 시작해서 모든 국민들한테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마지막 정도 되면 국민들이 내 집과 가까운 병원의 의사를 통해서 의료 서비스를 안내받도록 하는 것을 반드시 실현하겠다는 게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자, 누구나 차별 없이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는 것은 공평한 나라를 만드는 기본이자 공정한 나라의 척도라고 이재명 후보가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하다는 굴레로, 지역에 산다는 이유로 다치고 아파도 치료받지 못하는 나라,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끝내야 됩니다.
공공의료 확충 앞으로, 전국민 주치의제 제대로, 내 건강을 위해 이재명, 감염병 대응 강화, 의료 불평등 해소, 이재명은 합니다. 예, 여러분, 이재명과 함께 누구나 어디에서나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만들, 받을 수 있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합시다.